번영로 롯데캐슬 계약금 5% 그 외 다양한 계약자 지원 혜택 영상 끝까지 보세요. 오늘은 울산 중구 학산동에 신규로 공급되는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울산 학산동은 번영로 센트리지 이후 다시 상권이 활성화되면서 주거 만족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실거주를 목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만족도 높은 주거 생활을 느끼실 수 있으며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시죠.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는 울산광역시 중구 학산동 167-4번지 1원이 사업지 위치이며 일반 상업지역으로 단지 규모는 지하 5층부터 지상 49층까지 3개동 아파트 634세대가 공급되는 단지입니다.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은 편이라 주차 공간에 대한 걱정을 많은 분들이 하시겠지만 아파트 기준으로 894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세대당 1.41대의 비율을 갖추고 있어 퇴근하시면서 주차 공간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듯합니다. 타입 구성으로는 대부분의 평형대는 34평형을 주력으로 공급되며 총 6가지 타입과 105타입 대형 평형대가 함께 공급되며 총 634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현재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아파트를 기준으로 약 1만 2천 세대 대규모 신규 주거타운으로 변모를 예정하고 있으며 신흥 브랜드 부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울산 중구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아파트 가치보다는 앞으로 미래가치가 더 높게 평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단지라고 보여집니다. 실질적으로 입지 환경을 보시면 이미 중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울산 전역을 잇는 번영로 교통특권을 만나볼 수 있으며 그뿐 아니라 번영로, 장춘로, 북부순환도를 통해서 시내외 이동이 용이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 울산도시철도 2호선 예정 등 멀티 교통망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지역으로 이동 시 신속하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활편의 시설로는 성남동 젊은의 저리를 비롯하여 영화관, 시립미술관, 백화점, 대형마트, 병의원 등 중앙동 상권의 탁월한 생활 인프라를 이미 구축하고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입주와 동시에 완성된 주거 및 생활 인프라를 직접적으로 느껴볼 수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가까운 거리에 복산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도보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 프리미엄 입지 환경, 울산중학교, 성신고등학교, 울산고등학교 등 우수한 명문학군들이 밀집되어 있어 높은 교육 분위기를 직접 만나볼 수 있어 학부모님들에게는 지속적인 주거 만족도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나 현재 울산 중구는 번영로 센트리지 아파트 단지가 공급된 이후 신규로 우정동 에피트 아파트 단지가 약 6억 후반에서 중도금 이자까지 포함한다면 약 7억 원 이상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분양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울산 중구 아파트 가격도 앞으로 계속해서 오를 것으로 전망되며 사실상 실거주를 목적으로 입지 좋은 아파트 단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아파트 단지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현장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1군 브랜드 롯데캐슬이 짓기 때문에 주변 타 아파트 대비 모든 구성과 차별화를 확실하게 갖추고 있는 에디션 아파트로서 가치를 직접 입주민들이 느껴볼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현재 모델하우스를 개관해 상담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계약 조건부터 분양가 자세한 일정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눈으로 보시고 자세한 안내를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되실 듯합니다. 11월 8일을 시작으로 모델하우스를 개관하여 다양한 타입들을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델하우스 관람을 통해서 자세한 안내와 청약 일정 안내를 미리 받아보시는 것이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듯합니다. 감사합니다.